네, 이번 시간은요, 열방의 사랑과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걸음 시간인데요. 2010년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교와 봉사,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겠죠?
네, 어떤 분들은 봉사를 거룩한 중독이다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사하고 복음 전하는 일, 그 어떤 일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요, 단기 선교가 우리 젊은 기독 학생들 사이에 거룩한 문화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데 참 보기 좋은 것 같죠?
네.
네, 이번에 소개해줄 아름다운 발걸음도 대학 단기 선교팀이라고 하는데 맞습니까?
네, 올해로 벌써 7회째 단기 선교를 다녀왔다고 하는데요. 김천대학의 인도 단기 선교 현장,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새벽 공기를 가르며 달려온 이곳은 인천국제공항. 인도 비전트립을 떠나기 위해 김천대학교 세계학과가 연합해 총 40여 명의 학생들이 한 팀으로 모였다.
용언을 통해서 인도가 변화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헛된 우상에 속아 잠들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깨우러 지금 출발합니다. 이곳은 인도 벵갈로 선교센터 내에 위치한 평화의 병원. 평소에도 많은 인도 사람들이 이곳에서 치료를 받고 예배를 드리며 주님을 알아가고 있다. 이번 인도 사역을 위해 모인 사회복지선교과 물리치료과 학생들은 각자의 달란트를 가지고 많은 것을 준비해왔다. 가장 먼저 수지침과 물리치료 사역을 통해 현지인들과 첫 만남을 가졌다. 큰 병은 아니지만 병원에서 치료만 받으면 지금보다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이 대부분이었지만 치료받지 못하고 아파하는 현지 사람들을 보며 내내 마음이 아팠다. 의료사역을 마친 우리는 다음 장소로 이동했다.
이곳 희망의 집은 한 청년이 길거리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돌보는 것으로 시작된 곳이다. 지금은 100명이 넘는 노숙자들이 이곳에서 돌봄을 받으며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있다. 우리의 기도를 이해하지 못할지 모른다. 우리의 찬양 또한 이해하지 못할지 모른다. 하지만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다. 하나님이 눈물 흘리시는 땅, 그래서 우리의 마음도 울게 되는 땅, 그것이 바로 인도이기 때문이었다. 찬양 한마디, 눈물 한 방울, 복음의 씨앗 되어 뿌려질 때 새 역사가 일어나고 우상에 눌려 잠들어 있는 이 땅이 깨어나게 될 것을 기대해본다. 벵갈로에서의 모든 사역을 마치고 우리는 다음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 기차에 올랐다. 마드라스에서 캘커타까지 총 이틀에 걸친 긴 여정이 시작되었다. 우리의 걸음걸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모든 순간들이 다 행복하게 느껴졌다. 중간에는 앞 기차가 전복되는 사고로 인해 기차 안에서 10시간 정도를 꼼짝없이 갇혀 있어야 했지만 사고의 위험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계속되는 사역을 위해 함께 기도했다.
주님 사역 가운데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영이 역사해 주셔서 그래서 아름다운 영을 세우는 귀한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영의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소망합니다. 우리가 집회로서 공연할 때 우리의 몸짓과 우리의 모든 것들에 주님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의 메시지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큰 역사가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소망하고 원합니다. 우리 하나하나 하나님 우리가.
끝도 없이 이어진 길을 달리고 달려 도착한 이곳은 캘커타 한인교회. 현지인들을 만나기 전에 먼저 오랜 사역으로 고단해진 선교사님과 성도들을 위해 우리가 가진 달란트를 아낌없이 발휘했다. 오랜만에 만나는 한국 사람들과 이야기꽃을 피우며 고국을 향한 그리움도 달래고 선교 현장에서 항상 나보다 남을 먼저 챙기던 선교사님들을 위한 섬김의 시간은 우리에게도 큰 기쁨이었다.
기분이요? 아, 너무 감사하죠. 지금 필요한 시기에 오셔가지고 해주셔서 감사하죠.
이번 단기 선교의 마지막 집회를 준비하고 있는 이곳은 바락푸르 마을이다.
마땅히 사역할 교회가 없던 이곳에 한 현지 여인이 자신의 집을 쓸 수 있도록 허락하며 교회 학교 사역이 시작된 곳이기도 하다. 우리는 먼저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 노방전도를 나서기로 했다. 한 사람 한 사람 눈을 맞추며 인사하고 짧게 배운 어색한 인도말로 집회에 초청하는 말을 건네기도 했다. 우리의 노방전도 덕분일까 집회 시작 전이지만 많은 아이들과 마을 주민들이 모여들었다.
একটু পরে এখানে
온 마음을 다해 준비해온 순서들을 통해 주님의 마음이 전해지길 바라며 성령님께서만 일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했다.
সম্মান দিই। আমরা এখানে উপস্থিত থেকে আমরা তাদের সম্মান জানাই।
말씀 선포를 시작으로 worship 공연이 시작되었다. 이들의 가슴에도 전해지는 것이 있었던 것일까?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공연을 마음으로 느끼고 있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한 부채춤 공연. 그리고 이어 형제들의 태권도 시범이 이어졌다. 인도말로 통역하며 무대를 이끌어간 스킷 드라마팀의 공연.
এইবার আমি পারবো। প্রভু এই পাপ চেয়ার থেকে তাকে
모든 죄의 유혹을 이기고 결국 주님의 말씀으로 승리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담은 공연을 끝으로 모든 순서가 마무리되었다. 우상의 수만 3억이 넘는 나라 인도. 오늘 밤 이곳에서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의 사슬이 끊어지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선포되었다.
Right now, I will ask you to shout Jesus. আপনাকে জোরে চিৎকার করতে হবে এখন যিশু বলে। Okay, Jesus. যিশু। Jesus. যিশু। Okay, thank you, thank you. Okay, three times we call Jesus and pray together. Okay, let's start. Jesus. Jesus.